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 리스트 MC 김승주입니다. 오늘도 함께하실 두 분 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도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명을 모신 제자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선생님도요.
안녕하세요. 천지신명을 모시고 있는 황후신궁 심소정입니다.
오늘의 공통 키워드는 악마를 보았다 파트 2 희대의 악녀들 편인데요. 그 가운데서 제가 맡은 인물은 연쇄살인범 고유정입니다. 자, 2019년 5월 25일 제주도의 한 펜션입니다. 전 남편 강 씨는 꿈에 그리던 아들과 만납니다. 그 자리에는 전 부인도 함께 있었는데요. 세 가족은 그곳에서 함께 이틀을 보냈었고 전 부인과 아들이 먼저 펜션을 나와서 배를 타고 제주도를 빠져나옵니다. 그런데 그 시각 경찰서로 신고 하나가 접수됩니다. 강 씨의 남동생이 형이 연락 두절됐다 이렇게 실종 신고를 한 건데요. 경찰은 강 씨가 전 부인을 만나러 갔다가 연락이 두절됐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가장 먼저 전 부인에게 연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 부인은 남편이 자신을 성폭행하려고 해서 도망치려고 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강 씨의 남동생은 수상함을 느끼고 펜션 인근에 있는 CCTV들을 확보하게 되는데요. 거기에는 강 씨와 전 부인, 아들이 함께 펜션으로 들어가는 모습은 포착이 됐습니다만 강 씨가 펜션에서 나오는 모습은 그 어디에서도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여객선의 폐쇄 회로를 통해서 무언가 수상한 이 전 부인의 이상한 행동을 포착을 했는데 그건 다름 아닌 그녀가 여행 가방에서 뭔가가 담겨져 있는 봉투를 꺼내서 바다에 던지는, 바다에 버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이 한 곳에서만 멈춘 게 아니라 제주도 앞바다 그리고 김포 인근의 쓰레기장에서까지 이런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사라진 강 씨, 그리고 무언가를 버리는 듯한 전 부인의 행동, 바로 여기에 해답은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버린 봉투 속에 담겨져 있던 것은 다름 아닌 실종된 강 씨의 토막난 시신 일부들이었습니다. 네, 이 이야기 이미 알고 계셨던 상황이긴 합니다만 다시 들어도 좀 소름이 끼치는 그런 느낌들을 좀 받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세상을 진짜로 떠들썩하게 했던 인면수심의 살인마 고유정에 대해서 선생님들은 어떻게 바라보실지 일단 생년월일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유정은 1983년 2월 2일생 돼지띠인데요.
그녀의 진짜 본 모습도 악마입니까? 어떻습니까, 선생님?
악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응.
빙의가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이 빙의가 됐을 때는 제가 이렇게 보면 이 고유정 씨를 다시 한번 이렇게 봤을 때는 아마 중학생 때쯤 성폭행을 당하면서 내 심신이 완전히 땅으로 늘어져 있을 때 그때 이게 빙의가 들어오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게 진짜 몸주 자신, 몸주도 이게 집착이 됐겠죠.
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한순간도 나 혼자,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아나운서님 같으면 내 몸에 누가 있는데 내 옆에 누군가 있으면 좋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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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좀, 왜 거부감 느껴집니다.
안 좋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내 옆에 있으면 해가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리를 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또 풀이가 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선생님도 어떤 의견이실까요?
이 사람은 태어날부터 살을 갖고 태어났어요.
네. 역시나.
그리고 초, 중, 고, 대학 시절을 보면 명확하지는 할 수는 없으나 이 사람은 성장 과정에서 극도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네. 음.
그래서 자기 중심이, 자기 마음이, 자기가 내가 스스로 내가 다 내 중심이어야지만 속이 편한 친구야.
네.
그래서 이 사람은 극단적으로 하다 보면 초년기 때부터 사이코패스가 나는 굉장하게 보여요.
네.
이 사람이 그렇지 않고는 그 여자로 지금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내 안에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나는 가만히 있어요.
어. 음.
나는 가만히 있는데 옆에서 이거 해, 이거 하지 마 이런 그런 거를 시키죠.
음.
그러니까 나는 그냥 조정을 당하는 사람.
어. 어.
난 일로 가고 싶은데 여기서 하지 마, 일로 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음.
그러니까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이코패스가 너무 강하다.
아, 왜 저희가 희대의 악녀라고 이렇게 타이틀을 달았는지 다시 한번 조금 입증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두 분께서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고유정이 전 남편의 이 살해 용의자로 구속이 되고 나서 약 12일 뒤에 그녀의 현 남편이 있습니다. 근데 현 남편이 고유정을 살인죄 혐의로 고소를 하게 됩니다. 뭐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그 이유가 현 남편의 아들이자 고유정의 의붓아들인 비군이 갑작스럽게 사망을 했기 때문입니다. 평소 제주 친할머니 집에서 이 아이가 지냈었다고 하는데 오랜만에 청주에 있는 아빠를 만나기 위해서 보러 왔었던 그런 시기였다고 하는데요. 계모인 고유정이 카레를 해줬었다고 합니다. 그 해준 카레를 먹고 아버지와 함께 잠이 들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아들은 숨을 쉬지 않은 채 사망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당시 집안에는 이 세 사람이 함께 있었을 뿐이고요. 또 비군에 대해서 가족들이 이제 부검을 요청을 해서 부검을 해봤더니 부검 결과가 외상이나 장기 손상 그리고 독극물이나 약물 및 이런 별다른 증상이 없이 질식사로 사망 원인이 결론 내려졌었다고 합니다.
고유정은 현 남편이 이 비군의 살인 혐의로 자신을 고소하자 명예훼손이다, 명예훼손 혐의로 맞고소를 하기까지 했다는데요. 하지만 정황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무죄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만약 선생님, 의붓아들인 이 비군마저도 고유정이 살해를 한 것이다. 이게 맞다라면 악마의 사주의 본성이라는 게 있을까?
그렇죠.
네. 앞서 뭐 두 분께서 살짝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도대체 이 사람의 본성은 뭐길래 이렇게까지 했나?
사람이 서방이 미우면 새끼도 밉잖아요.
네, 네.
애기가 뭐를 알겠어요.
무슨 죄예요?
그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자기가 안 난 의붓 아들이고 이 환각 상태로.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벽에 있죠.
네.
그걸로 딱 매겨놓고 딱 이걸로 누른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영으로 뜬다고 하면은 딱 눌러서 애기가 뭐를 알아?
베개로. 네, 네.
움직일 줄 알아? 뭐를 알아? 그냥 자고 있는데.
음, 음,
그러니까 제일 약한 애기를 먼저 했잖아.
음.
어른을 한 게 아니고 어른이라면 뭐 일어서서 싸움이라도 했겠지.
네, 네. 그렇죠.
근데 애기한테 애기가 4, 5살밖에 대여섯 살밖에 안 되는 애기를 갖다 제일 약한 애를 먼저 친 거죠.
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그렇게 보여요.
음. 네. 선생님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어렸을 때부터 빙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적으로 자기 의지가 없거든요.
네. 음,
근데 이 몸주가 분명히 제가 나 혼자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그러면 아이들은 걸리적거려요.
어,
어딜 가더라도 걸리적거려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없어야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렇게 됐는데 이거는 아빠 대신 아이가 간 거예요.
음. 아빠 대신.
예. 어떻게 보면 아빠 대신 간 게 그 아이한테는 너무 불쌍하고 안쓰럽지만 이 고유정이는 있으면 안 되거든요.
어, 음. 아,
거추장스러워요.
음.
내가 살아가는데 나 편해야 되거든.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또 아이의 목숨까지 앗아가는 또 일이
그럼요.
음, 음.
<clears throat> 네.
발생을 한 거네요. 예. 최근 계곡 살인 사건으로 떠들썩한 이은해 사건, 제2의 고유정이다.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남편을 고의적으로 죽음으로 몰고 간 끔찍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아마 옛 어르신들이 이런 이야기 하시는 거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먼저 보내면 남편을 뭐 잡아먹을 상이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셨고요. 근데 이게 진짜로 있기 때문에 나온 말인 건가요, 선생님?
네, 있습니다.
진짜 그런 관상이나 팔자가 있어요?
네, 있어요.
오.
보통 그런 사람들 보면 하관이 완전히 딱 이렇게 삐죽하게 빠져있죠.
네. 뾰족하게?
예.
아.
그러니까 이은해하고 고유정하고 얼굴을 보면 얼굴이 둘 다 똑같아요.
네.
예.
형태가.
그리고 눈매도 비슷해요.
네.
눈매도.
어머. 그렇네요.
네, 비슷해요.
사실 어렸을 때 그 방송에 출연한 모습을 보면은 몸이 불편한 부모님을 대신해서 사람들과 나누면서 살겠다 뭐 이런 진짜 착한 소녀의 모습이 보여졌었는데 최근에 저희가 만난 모습은 아니잖아요.
왜?
왜냐하면 그 장간에 성장하는 과정에서 안 좋은 일을 겪다 보니까 뭐든지 뒤틀어져 있잖아요.
네. 네.
세상 보는 관점도 뒤틀어져 있고, 그리고 내 신랑이 있지만 이 사람은 내 신랑이 아니라 도구.
네.
왜? 나 돈 필요해. 너 내 도구야.
맞아요. 예.
그렇지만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절대 안 건드려요.
선생님의 의견은 좀 어떠실까요?
제가 봤을 때는 두 사람이 다 똑같이 완전히 사이코패스 아니고서는 그런 행동을 못하고, 사람이 그렇잖아요.
네. 네.
누구나도 아까 얘기했다시피 한 번 이혼한 사람이 두 번은 못하겠고 한 번 죽인 사람이 두 번은 못 죽이겠냐 이거지.
아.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취미 삼아 희열을 느끼면서 그런 행동을 하니까 안 되는데 자꾸 그런 행동을 하니까 이렇게 방송에도 나오고 우리가 오늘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고유정이 살해 후에 전 남편을 살해한 이후에 이 시신을 유기한 그 방법은 굉장히 참혹했습니다. 일단 토막낸 시신을 봉투 여러 개에 나눠서 담았고요. 제주도 앞바다에도 버렸었고 김포 인근의 쓰레기장에도 이렇게 버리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사실 시신이 여기저기 나누어져서 버려지다 보니까 유가족의 입장에서는 그 시신을 제대로 이제 찾을 수도 없었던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 남편의 머리카락 7개만 가지고 장례를 치렀다, 이런 이야기도 들려봤습니다. 선생님, 이 머리카락만으로 장례를 지르는 게 이게 가능한 걸까요? 아니면 선생님들이 이런 상황, 이런 비슷한 경우도 종종 있었을 텐데 이런 경우에 선생님들께서는 어떤 방법을 좀 제안을 해주시나요?
우리는 만약에 머리카락을 갖고는 하진 않고 어디쯤에 갔는지 우리가 몸, 선생님도 마찬가지겠지만 거기를 가요.
네. 아, 장소를요?
네. 제주도든 뭐 아까 한강에 난지 그 난지도든 그런 데를 가서 거기서 실어요.
네, 네.
몸으로. 머리카락 갖고는 하지 않고.
아. 네.
근데 이 집에 조상에 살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그게 이 얼굴이 두 개로 보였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니까 얘는 그냥 가감하게 한 거예요. 이게 그냥 대수롭지 않게 해버린 거야. 무슨 뭐 자르듯이 생선 자르듯이 그냥 딱딱딱 잘라버린 거지.
네네.
그러니까는 자기가 그렇게 했어도 이 사람을 그렇게 하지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선생님 어떠세요? 선생님 진짜 격한 표현까지 사용을 해주셨는데 <laughs> 선생님은 또 어떠신지, 어떻게 또 빌어주시는지.
저 같은 경우는 넝마지를 해요.
넉마지?
예. 그게 이제 옛날에는 그 넝마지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 요즘은 안 해요.
네네.
왜 안 하냐면 시대가 또 변화가 됐고 또 무속을 또 이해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 못 하신 분이 있어요.
오, 왜? 네. 네네.
근데 진짜 신기한 얘기는 뭐냐면 옛날에는 집에 보통 아빠 밥그러기 밥 주발 뚜껑 딱 달려있죠.
네. 네.
그 뚜껑 있죠. 근데 거기다가 쌀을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아나운서님이 의뢰자면 여기다 쌀 채워주세요 그래요.
네.
그러면 쌀을 딱 놓고 뚜껑을 딱 덮습니다.
네. 응.
딱 덮어요. 그러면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 상태에서 뚜껑 아무것도 없이 쌀만 넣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 놓고 지금은 저희가 소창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옛날에는 왜 애기들 낳으려면 기저귀 깐마 30마짜리를 놓고 이제 잘라서 기저귀 만들었죠? 그 끝에다가 이걸 묶어요.
네.
맞아요.
저 제갓집 계실 때
어.
오.
이걸 묶으면 그 지금 이 사람 같이 특정에 많이 이게 던져놓은데 거기 가서 그 넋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 넋을 맞이하는데 예를 들어서 바다에 가서 한다.
아.
그러면 배를 한 척 빌려서 띄워놓고 제가 이 넋을 건진다 그러면 제가 그 혼신에 딸려 들어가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제 허리에다가 끈을 묶어서 그러니까 힘쓰시는 장정분들 한 7분, 8분이 그 끈을 잡고 줄다리기식으로 끈을 딱 잡은 상태에서 거기서 혼을 부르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넋을 불러내신다.
그러면 예.
음.
그걸 갖다 이제 물속에다 던져놓고 이 혼을 불러요.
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이게 축 하면서 이게 훅 빨려 들어가요. 그러니까 몸이 휘청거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뒤에 사람에서 이거 당겨주는 게 그래서 그래요.
네.
그러면 거기서 그 딱 열었을 때 아나운서님, 제가 분명히 꼭꼭 싸서 물속에 던진다 그랬죠.
아. 네네. 네. 네.
젖었을까요? 안 젖었을까요?
답을 잘해야 되나요, 이게?
아주
<laughs> 그래.
<laughs>
잘해야죠. <laughs>
안 젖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요?
네, 안 젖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요?
음.
네, 그걸 딱 열으면 그 속에서 망자의
네.
음.
머리카락도 나올 때가 있고요. 손톱이 나올 때도 있고 발톱이 나올 때도 있어요.
맞아요. 음.
아니, 제가 두 선생님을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말씀하신 게 이게 진짜.
그럼요.
예, 이건 실제 사례예요.
아까 그렇게 싫은다고 얘기했죠.
사람이 죽으면 그 혼이 하나가 아니거든요.
네.
남자가 죽으면 12혼 남망제라 그러고 여자가 죽으면 9혼 여망제라 그러는 게 혼백이 12개예요, 남자는.
아, 그래요?
여자는 9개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 혼백을 건져서 그 사람의 한을 풀어준다는 얘기야.
오죽했으면 머리카락 7개로 장례를 치를
그렇겠어요.
맞습니다.
정도였을까.
응.
그만큼 남겨진 가족들에게 풀어야 할 숙제도 있는 것이고 그만큼 큰 상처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사물이나 현상을 접했을 때 설명하거나 증명하지 않고 진상을 곧바로 느끼는 감각을 우리는 직감이라고 합니다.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 사고들을 이성이라든가 논리성만 가지고 판단하기 힘들 때가 많기 때문에 때론 우리는 직감을 믿기도 합니다.
이런 직감에 확신을 실어줄 무언가가 필요한 순간을 위해서 신들러 리스트가 시청자 여러분과 계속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 리스트, 오늘 순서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미스터리한 사건과 인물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